예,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크리에이터 꼬꼬마민트입니다. 구월의 첫 휴일, 오늘은 특별히 고전문학으로 더빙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언어 영역에서 빼먹지 않고 나온 단골 손님이 있죠? 그렇습니다. 바로 김만중 작가님의 작품인 사씨남정기입니다. 권선징악의 대표작이기도 한 본 작품은 사극 장희빈에서도 다뤘을 만큼 굉장히 유명하고 그 당시에 엄청난 파란을 일으킨 작품이었던 것만큼 지금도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위력은 실로 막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정작 제대로 알지 못했던 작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씨남정기. 화설. 명나라 세종 때 금릉 순천부에 이름난 인물이 하나 있었으니 성은 유, 이름은 현이었다. 개국공신 성의백 유기의 자손으로 천성이 현명하고 정직하며 뛰어난 문장과 풍채로 당대 이름을 드날렸다. 어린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여 이부시랑 참지정사 벼슬에 이르렀으니 그 뛰어난 이름이 온 나라를 뒤흔들었다. 그는 일찍이 시랑 최모의 딸을 취하여 아내로 삼았는데 부인 최씨는 어질고 덕이 많았다. 부부가 서로 금슬은 좋았으나 슬하에 자녀 없어 근심하다 뒤늦게 아들 하나를 얻었으니 용모가 준수하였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부인 최씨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공은 원래 공명의 뜻이 없었고 소인배가 조정의 권세를 쥐고 흔들므로 스스로 병들었다 일컫고 벼슬을 사양한 후 집에 돌아와 세월을 보내었다. 비록 나란 일에 참여치 아니하였으나 당대의 명사 중에 공의 청렴하고 고귀한 덕을 사모하여 우러르지 않는 이가 없었다. 공에게는 누이가 하나 있으니 성품이 유순하고 유한정정한 덕이 있었다. 일찍이 선비 두강의 아내 되었다가 불행히도 남편을 여의게 되어 공과 한 집에 지내며 극진한 우애를 나누었다. 유공자의 이름은 연수로 차차 자라며 얼굴이 관옥 같고 재기숙성하여 십 세에 이미 문장에 뛰어난 솜씨를 보였다. 공이 기특히 여겨 사랑하였으나 다만 부인에게 아들의 모습을 보이지 못함을 한탄하였다. 연수가 십사 세가 되었을 때 향시의 장원으로 뽑히고 십오 세에 급제하니 천자께서 그 문장과 사람됨을 보시고 크게 칭찬하사 한림학사에 제수하였다.
한림이 자신의 나이 가직 어리니 십 년을 학문에 더 힘쓰다가 다시 출사하기를 청하였다. 전자께서 그 뜻을 아름답게 여기시고 특별히 본직을 그대로 지니도록 하면서 오 년 동안 수학할 말위를 주시니 한림은 천은에 감축하였다. 유공도 또한 경계하여
충의를 다하여 국운을 갚거라
하였다. 한림이 급제한 후 혼인을 청하는 이가 많았는데 마땅한 혼처가 나서지 않았다. 하루는 공이 누이 두 부인과 더불어 성안의 모든 매파를 청하여 현철한 소저가 있는 집안을 물었다. 매파들의 말을 듣자니 칭찬할 때에는 하늘까지 올리고 헐뜯으면 천길 굴속으로 떨어뜨리니 아침부터 저녁이 될 때까지도 상대를 정하지 못하였다. 그 중에 주파라 하는 매파가 모든 매파의 말이 끝나기를 기다리며 말을 하지 않고 있다가 입을 열었다. 모든 말이 공평하지 못하니 소인이 바른대로 고하겠나이다. 노야께서 만일 부귀를 원하시면 엄승상 댁만한 곳이 없고 현철한 교수를 원하시면 신성현의 사급사댁 소저밖에 없으니 이 두 댁 가운데 하나를 택하소서.
부귀는 본디 내 원한 바가 아니며 어진 교수를 택하려 하는 것이다. 사급사는 본디 태간 벼슬을 하다가 적소에서 억울하게 죽은 진실로 강직한 선비니 마땅히 친분의 맺음이 옳을 것이다. 그 집에 소저가 있는 줄 몰랐는데 그가 어떠한가?
그 소저의 용모와 덕행이 일세에 뛰어나니 어찌 다 말로 하겠나이까. 소인이 매파일을 본 지 삼십여 년에 모든 왕궁과 재상댁을 다니며 많은 신부를 보았으되 이같이 요조하고 현철한 소저는 처음이니 두 번 묻지 마소서.
미색을 취하려는 것이 아니니 현숙한 덕행이 있어야 한다.
사소저는 몸가짐이 얌전하고 인품이 소탈하여 요조숙녀의 덕이 외모에 나타나옵니다. 매파의 말이 믿기지 않으시거든 상공께서 다시 소저의 현불현을 알아보소서. 소인이 어찌 상공께 없는 말을 하오리까? 하고 매파가 하직하고 돌아간 후에 공이 두 부인에게 상의하여 물었다.
음, 매파의 말만 믿을 수는 없으니 어찌하면 사소저의 덕행을 자세히 알 수 있겠느냐?
남녀의 덕행은 필법에 나타나는 것이니 사소저의 필체를 얻어 알아봅시다.
우리 집에 당나라 사람 오도자가 그린 남해 관음화상이 있습니다. 본대 우화암에 보내어 사주하고자 하였던 것이니 우화암의 여승 묘해를 사시댁에 보내어 사소저에게 관음찬을 짓도록 청합시다. 친필을 보면 그 재덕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묘해가 그 얼굴을 보고 올 것이니 매파처럼 좋은 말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공이 근심하여 말하였다.
음, 좋은 계책이긴 하나 관음찬 짓기가 쉽지 않을 텐데 어린 여자의 글재주를 감당할 수 있겠느냐?
두 부인이 책망하듯 가로되 어려운 글을 짓지 못한다면 어찌 재원이라 하겠습니까? 공이 누이의 말에 이 옳다 여겨 서둘러 묘해 부르기를 청하였다. 두 부인이 사람을 우화암에 보내어 묘해를 불러왔다. 사시댁과 결친하려 하나 신부의 재덕과 용모를 알 수 없으니 이 관음화상을 가지고 사시댁에 가서 사소저에게 글을 받아오면 필체를 보고자 한다. 대사는 수고를 아끼지 말라. 말을 마친 두 부인이 묘해에게 관음화상을 내주었다. 묘해가 관음화상을 받아가지고 즉시 사급사 댁에 가서 배웁기를 청하였다. 사부인이 본대 불법을 좋아하고 또 묘해가 전부터 여러 번 출입하였던 터라 즉시 불러들였다. 묘해가 절을 하고 안부를 묻자 부인이 반갑게 맞, 어, 말하기를 오래 보지 못했더니 오늘 무슨 좋은 바람이 불어서 왔는가? 묘해가 대답하여 가로되 소승이 거하는 암자가 퇴락하여 재물을 얻어 중수하느라 틈이 없어 오랫동안 인사를 드리지 못하였사옵니다. 이제 역사가 끝났으니 감히 부인을 배웠고 시주를 청하옵니다. 불사에 쓰려는데 시주를 어찌 아끼겠는가. 하나 비난한 집이라 재물이 없으니 크게는 시주하지 못하겠네. 달리 청하는 것은 없는가? 소승이 구하는 것은 부인께는 불비지해요. 소승에게는 천냥보다 중한 일이나이다. 부인이 재촉하여 말하되 하면 말해보게. 묘해가 답하기를 소승이 암자를 중수한 후 어느 댁에서 관음화상을 시주하였사옵니다. 당나라 사람이 그런 명화이온데 단지 그에 대한 찬미의 글이 없는 것이 큰 흠이옵니다. 만일 댁의 소저가 금석 같은 친필로 찬문을 지어주신다면 이는 실로 산문의 보배로 그 공덕이 재보를 시주하는 것보다 열 배나 중하며 소저의 수명도 또한 길어질 것이옵니다. 부인이 그 말에 마음이 흡족하여 말하였다.
음, 우리 아이가 비록 고금 시문에 능통하다 하나 이런 글은 잘 지지 못할 것 같네. 그저 시험 삼아 해보라 하겠네. 시녀로 하여금 소저를 부르게 하였다. 사소저가 명을 받들어 연보를 옮겨 나와 몸 오친을 뵙는데 그 시원하고 깨끗한 용모가 마치 관음보살이 강림하신 듯하였다. 묘회가 마음 깊이 놀라 생각하기를 속세에 어찌 이런 사람이 있었단 말인가 하며 즉시 합장 배례하고 물었다. 소승이 사 년 전에 소저를 배웠는데 기억하시옵니까? 어찌 스님을 잊었겠소. 묘회와 소저의 인사가 끝난 뒤 부인이 소저에게 말하기를 대사가 먼 길을 와 네 필치로 관음찬 짓기를 고하는데 네가 지을 수 있겠느냐? 소저의 미련하고도 부족한 재주로 어찌 그것을 감당하겠사옵니까? 하물며 옛사람들이 이르기를 여자가 시부를 짓는 일을 경계하라 하였으니 아무리 대사의 청이라 하나 어려울 것 같사옵니다. 묘회가 소저의 말을 듣고 이르기를 소승이 구하는 것은 원래 시부가 아니었고 관음화상께 바쳐 마땅한 글을 얻어 그 공덕을 찬양하고자 함이옵니다. 관음보살은 본시 여자의 몸이니 반드시 여자의 글을 받아야 좋을 것이옵니다. 지금은 소저가 아니면 능히 이 글을 지을 사람이 없사옵니다. 바라건대 소저는 청을 물리치지 마시옵소서. 부인이 웃으면서 말하되 네 재주가 미치지 못하면 하는 수 없지만 이 글은 쓸데없는 문자와는 다르니 아무 것이나 지어보면 어떻겠느냐? 아예 묘회가 족자 하나를 드리자 부인과 소저가 받아 펼쳐보니 바다 물결이 도도히 펼쳐진 가운데 외로운 섬이 하나 서 있는데 관음보살이 흰 옷을 입고 머리도 빗지 않고 영락도 하지 않은 채 한 아이를 안고 대수풀 사이에 앉아 계신 그림이었다. 그 화법이 매우 기묘하여 관음보살과 동자가 마치 살아있는 듯하였다. 그림을 본 소저가 말하기를 내가 배운 것은 유가의 글뿐이라 불서는 알지 못하오. 비록 글을 짓더라도 대사의 마음에 차지 않을까 걱정이오. 묘회 답하여 가로되 소승이 듣자 하니 푸른 연잎과 흰 연꽃이 그 빛은 비록 다르나 뿌리는 하나요. 공부자의 도와 석가여래의 자비가 비록 다르나 뜻은 한 가지라 하였사옵니다. 소저께서 비록 불서를 모르시나 유가의 글로서 보살을 찬송하시면 더욱 좋을까 하옵니다.
소저는 더 사양치 않고 손을 정결히 씻고 족자를 걸고 분향배례하였다. 그리고 채필을 빼들고 공경히 앞으로 나가 관음참 수백 자리를 가늘게 족자 위에 쓰고 다시 그 끝에 연월일과 사시정옥 재배서라고 썼다. 묘회 또한 글을 아는지라 소저의 문장과 필법을 크게 칭찬하며 부인과 소저에게 무수히 사례하고 돌아갔다. 유공이 두 부인과 함께 묘회가 오기를 기다리다가 묘회가 주는 족자를 받으며 물었다.
사소저의 재주와 용모가 어떠하더냐?
족자에 그려진 관음과 같았사옵니다. 라 말하고 덧붙여 사급사 부인과 소저가 주고받은 이야기를 자세히 고하였다. 공이 묘회의 말을 듣고 기뻐하며 말하기를,
뭐, 사시댁 소저의 재주와 덕행이 과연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족자를 걸고 보니 필법이 정묘하여 단 한 곳도 구차한 것이 없고 글씨에는 온화하고 유순한 덕이 나타난 듯하여 공과 두 부인이 칭찬하여 마지 않았다. 유공과 부인이 그 글을 흡족한 마음으로 읽어내렸다.
관음보살은 옛적 성인이라 그 덕행이 주나라 태임과 대사가 같도다. 관저와 갈담이 부인의 할 일인즉 외로이 공산에 있으면 본의가 아니라. 고여와 직설은 세상을 돕고 백의와 숙제는 줄여 죽었으니 도는 같지만 처지가 다름이라. 내 화상을 보건대 흰옷을 입고 아이를 안았도다. 그림으로 미루어 보아 그 위인을 대강 알겠구나.
옛날 절부는 머리털을 끊고 목숨을 버려 세상과 인연을 끊고 오직 의리를 취하였거늘 세속 사람들은 부처의 글을 잘 알지 못하고 한갓 거짓말하기를 좋아하니 윤기에 해로움이 있도다. 슬프다. 관음보살은 어찌하여 여기에 계신가? 외로운 섬, 대수풀의 바다물결이 말리로다. 극진한 공부, 윤회에 벗어나 어진덕이 세상에 비치니 억만창생 뉘안이 공경하리요. 만고에 그 이름이 불생불멸하니 거룩한 그 덕을 붓으로 찬양키 어렵도다. 공과 두 부인이 보기를 마치고 크게 칭찬하여 가로되,
음, 비법과 문장이 이렇듯 기묘하니 재덕을 겸비한 것을 알겠다. 과연 매파의 칭찬이 거짓이 아니었구나. 그럼 누구를 보내 혼인을 청하는 것이 좋겠느냐?
두 부인이 말하기를
서둘러 매파를 보내 동원하십시오.
공이 그 말을 옳다고 여겨 즉시 주파를 불러 사가에 청혼을 하였다.
네, 사소저의 덕행을 잘 알았으니 네가 그 댁에 가서 동혼하여 혼인 허락을 받아오면 큰 상을 주겠다.
주파가 공의 명령을 듣고 사급사의 집으로 향하였다. 사소저는 급사 사후영의 딸이다. 후영이 본대 청렴 강직하여 소인배가 조정에서 반란을 일으키려 하는 것을 분이 여겨 여러 번 상소하였으나 도리어 간신의 모함을 받고 소주 땅에 귀양 갔다가 결국 돌아오지 못하고 적소에서 죽었다. 사급사의 부인은 소저를 데리고 고향 본댁에 돌아와 수많은 서러움을 참으며 세월을 보냈다. 사소저가 모친을 지성으로 봉양하며 점점 장성하여 혼기가 되었으나 혼인을 주관할 사람과 방도가 없어 근심하고 있었다. 이날 매파가 찾아와 당하에 문안하고 소저의 용모작을 칭선하며
음, 소인이 이제 유상공의 명령을 받아 귀댁에게 소저와 혼인을 이루고자 왔사옵니다. 유한림은 소년 등과하여 벼슬이 한림학사에 이르렀고 풍채와 문장과 재덕이 일세를 압도하오니 귀댁 소저와 하늘이 내린 인연이 아닌가 하옵니다.
라고 하려었다. 부인이 진작부터 유한림의 풍채가 출중하다는 소문을 들었으므로 못내 기꺼워하였으나 소저와 한번 의논하여 허락하려고 친히 소저의 방으로 가서 매파가 하던 말을 전하였다.
나는 벌써 혼인을 허락하려고 마음을 정하였다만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가부간 속이지 말고 속마음을 말해보아라.
유상공은 당대에 어진 재상이니 그댁과 결친하는 것을 옳지 않다고 할 것은 아니오나 듣자하니 군자는 덕을 귀히 여기고 색을 천히 여긴다 하였는데 주파가 하는 말을 가만히 들으니 먼저 자색을 일컫는 것이 마땅치 않사옵니다. 더구나 그댁의 부귀만 자랑할 뿐 아버님의 청렴하고 고결한 덕은 한마디도 일컫지 않았사옵니다. 이것은 매파가 생각이 없어 그릇 전하였다 하여도 말할 것도 없거니와 만일 유공의 뜻이 그러하다면 유공의 어진 이름은 헛된 소문에 불과하니 소녀 그 집으로 출가하기를 원치 않사옵니다.
부인은 소저의 뜻을 어기기 어려워 소저가 어리다는 핑계로 혼치 않았다.
매파가 하는 수 없이 그냥 돌아와 사실을 고하였더니 공과 두 부인이 섭섭히 여기다가 매파에게 물었다.
네가 가서 무엇이라 하였느냐?
매파가 지가 말한 대로 일일이 고하자 공이 깨달은 바가 있어 말하기를
내 소홀하여 잘못 가르쳐 보냈구나. 이제 그만 돌아가거라.
하였다. 이튿날 공이 친히 신성현으로 가서 지현을 찾아보고 정중히 부탁하였다.
내 사씨와 동혼하고자 매파를 보냈으나 어리다던 핑계로 혼인을 허락치 않으니 매파가 말을 잘못한 탓이요. 이제 선생이 나를 위하여 사가에 찾아가는 수고를 아끼지 말아주시오. 선생의 말씀을 어찌 듣지 않겠습니까?
공이 다시 염려하여 말하였다.
다른 말은 하지 말고 오직 사급사의 정덕을 흠모하여 구혼한다고 전하면 반드시 허락할 것이요.
지현이 유공을 관사에 머물게 하고 친히 사가에 찾아가 만나기를 청하고 성명을 통하니 부인이 지난번 혼사의 일로 찾아온 것을 짐작하였다. 하인을 시켜 객당을 깨끗이 치우고 객당으로 맞아들여 자리를 정하고 술과 과일을 잘 차려 지현을 대접한 후 시비에게 전갈하여 가로되 성주께서 이처럼 누추한 곳에 왕림하셔서 외로움을 위로하여 주시니 이 집안의 영광이옵니다. 지현이 공손히 부인의 인사를 들은 후에 시비에게 전언하여 가로되
소관이 귀댁을 방문한 것은 다름이 아니오라 귀부 소저의 혼사를 중매하고자 함입니다. 전에 이부시랑 참주정사를 지내신 유공께서 대개 용해가 부덕을 겸비하고 자색이 출중함을 듣고 어여삐 여기셨을 뿐 아니라 사급사의 청렴 정직함을 항상 흠향하시어 그 여아의 재덕은 불문가지라 하시며 귀부 소저를 며느리 삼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유공의 아들은 금방 장원하여 벼슬이 한림에 이르렀고 천자가 지극히 총애하시니 사람들이 저마다 사위 삼고자 하였으나 유공이 모두 물리치셨습니다. 귀부 소저의 덕스러운 명성을 들은 후 저에게 시키시어 청하시니 바라건대 때를 잃지 마시고 허락하시면 내 돌아가 유공 배울 낯이 있을까 합니다.
부인이 시비를 통하여 다시 전갈하기를 부족하고 어리석은 제 여식의 재덕이 부족하고 용모 또한 취할 것 없는데 성주께서 이렇듯 친히 찾아오셨으니 내 어찌 사양하겠습니까? 돌아가시어 흔쾌히 혼인을 허락하였다 이르십시오.
지현이 크게 기뻐하며 돌아와 유공에게 사급사 집에 찾아가 했던 말과 부인이 허혼했단 말을 전하니 유공이 좋아하며 지현의 수고를 치하하였다. 유공은 집으로 돌아와 두 부인에게 이 말을 전하고 곧 택일하였는데 길일이 한 달 뒤라 혼인이 다급하였다. 유공이 사급사의 청렴결백함을 아는지라 가세가 어려움을 알고 빙패를 후하게 보내었다. 유공은 부인 최씨가 아들의 성혼을 보지 못하고 떠난 것을 못내 슬퍼하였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길일이 되니 양가에서 큰 잔치를 베풀고 예식을 행하여 혼인을 이루니 참으로 요조숙녀 군자의 좋은 짝이라 할만하였다. 신부의 모친이 신랑의 신성 같은 풍채를 사랑하여 딸과 아름다운 한 쌍을 이루는 것을 즐기면서도 급사가 그것을 보지 못함을 섭섭해하는 눈물로 옷깃을 적시었다. 신랑이 가마에 오르기를 재촉하여 집으로 돌아와 존구에게 폐백을 받들자 공과 두 부인이 눈을 들어 신부를 보니 아름다운 용모는 말할 것도 없고 현숙한 덕이 외모에 나타나 공의 기쁨을 이기지 못하였다. 유공이 누이 두 부인을 돌아보며
나의 자부는 참으로 대인과 대사의 덕을 갖추었으니 어찌 세속의 여자에 비하겠느냐
하였다. 그리고 시녀를 불러 작은 상자 하나를 가져오게 하여 그 속에 든 보경한 좌와 옥지환 한 쌍을 내어 신부에게 주었다.
이 물건이 비록 별것 아닌 듯하나 우리 집안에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물건이다. 내가 지금 신부를 보니 말귀가 거울 같고 이게 옷과 같으므로 이것을 주니 나의 정으로 알아라.
사씨가 일어나 절하고 그것을 받았다. 사씨 이때부터 효도를 다하여 존구를 받들고 공손하게 군자를 섬기고 정성껏 제사를 받들며 아랫사람을 부릴 때는 은혜로써 하니 규문이 평화롭고 화기애애하였다. 어느 날 유공이 병을 얻더니 그 병세가 나날이 짙어만 갔다. 한림 부부가 밤낮으로 약을 다려 시중을 들였으나 백약이 무효하였다. 공은 자신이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을 알고 두 부인을 불러오라 이르고 길게 탄식하며 가로되
나는 지금 죽을 듯하니 현내는 너무 슬퍼 말고 몸을 잘 보중하여 가사주관하기에 그릇됨이 없게 하라
하였다. 또 한림의 손을 잡고 말하였다.
너희 부부는 마땅히 집안일을 서로 의논하고 숙모의 가르침을 내 말과 같이 알아라. 또한 학문에 힘쓰고 충성을 다하여 가문의 이름을 빛내도록 하여라.
또 사씨에게 일러 가로되
너의 현무로서의 요조한 덕행에는 이미 감복하오니 내 다시 무엇을 부탁하겠느냐
하였다. 세 사람이 눈물을 흘리며 병이 낫기를 축원하였으나 그날 밤 공이 갑자기 별세하니 한림 부부의 호천애통함이 비할 데 없고 두 부인 또한 몹시 애통해하였다. 마침내 장일이 되어 영구를 선영에 안장하였다. 잘 들으셨나요? 동화구연만 접해왔던 제가 거의 십여 년 만에 고전문학을 직접 읽으니 기분이 굉장히 묘한데요. 작품 속에서 사씨의 말과 행동, 그리고 그녀가 갖고 있는 재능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여성스럽고 재능까지 갖추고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가 아닐 수 없는데요. 저도 이 작품에 나오는 사씨처럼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알찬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는 동화로, 일요일에는 사씨남정기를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목소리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책들과 친해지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